안녕하세요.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입니다.
네, 비포장입니다.
네, 여러분 식사하시고 방송 편안하게 봐주시고요.
그쵸?
아, 오늘 월요일인데 제가 서비스센터에 다녀왔습니다. 여러분들 월요일날 서비스센터에 오전에 다녀온다는 거는 정말 극한 직업인 것 같습니다.
완전 대기 인원 많죠?
네, 한참 기다렸다가 했고요.
공휴일 지나서 가면 아주 그냥 사람들이 많이 오지.
예, 예, 기사님하고 이렇게 대화 나누기도 미안하더라고요. 너무 바쁘셔가지고. 에스 이십오 울트라를 제가 이월 달에 사전 예약을 해가지고 지금 구월 달까지 한 육, 칠 개월 정도 사용을 했는데요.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었는데 엊그저께 제가 한화이글스 팬이라 야구 저녁 때 하이라이트를 꼭 봅니다.
네, 맞아요.
근데 졸다가 <laughs> 물에 빠뜨렸어요.
아, 어디서 보는데 다, 밑에 다라이를 놓고 봅니까? 무슨 일이에요?
아, 아무튼 그 족욕을 하다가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네요. 아, 발하고 이제 보, 보다가 빠뜨렸구나.
네, 네네네, 네. 근데 저는 어?
아,
빠졌네? 하고 건졌어요. 왜냐면 방수 방진 폰이니까. 근데 이어서 잘 봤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사진을 찍으려고 보니까 요 카메라 다섯 개에 결로현상처럼 이 안에 습기가 뿌옇게 차 있는 거예요.
물 들어갔네. 물 들어간 거죠.
사진을 찍으면 뿌옇게 나와요. 우리 비포장님이.
아니, 아우, 나 몽환적으로 나오고 싶지 않아.
무슨 <laughs> 그러니까요.
꿈속의 여인도 아니고.
더군다나 제가 주말에 요 인근에 축제장이 많아가지고 그때 제가 또 노래 같은 거 하는 걸 이렇게 찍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네, 그 뭐 장민호나 양지은이나 박혜신 이런 트로트 가수들이 온다고 해가지고 그거를 찍으러 갔는데,
연예인 오면 찍는 거 좋아하잖아요. 근데 카메라가 그 모양이야.
아, 그 이십삼 울트라 전에 사용하던 것도 제가 지금 갖고 있는데 이걸로 찍었더니 이거만큼의 효과가 안 나오는 거예요. 확실히 이 년, 이 년 차이가.
아, 진짜? 또 확 차이가 나요?
예, 나요. 소리도 그렇고 화질도 그렇고.
음, 그래요.
그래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는데
그래서 이제 서비스센터를 월요일 날 간 거지.
서비스센터에 가서 오늘 기사님한테 물어봤는데 기사님이 핸드폰은 물에 빠지면 안 된대. 아니 나도 알지. 그렇지만은 그런 상황에서 방수방진 폰을 쓰는 이유가 괜찮으니까 안심하라고 쓰는 거 아니에요. 아이피 육십팔 방수방진은, 어, 물과 먼지로부터 보호할 수 있고, 특히 물은 수심 일 점 오에서 삼십 분 동안 이렇게 해도 이상이 없다라는 거잖아요.
일 점 오에서 삼십 분. 근데 일 점 오도 아니고 다라이면은 뭐 한 이십 센티미터인데 이십 센티미터도 안 되는데 거기에
근데 그분 말로는 제가 여러 번 이렇게 그분하고 이렇게, 어, 수리를 받아봤기 때문에 굉장히 좋으신 분이에요.
그래요.
근데 자기가 물에 빠진 거를 많이 이렇게 수리를 해봤는데 물에 빠지면 정말 큰일 난다는 거예요. 핸드폰은 메인보드 나가고. 제 핸드폰을 열면서 이거 사장님 거 먼지도 많이 꼈대. 아니 무슨 말이야. 방수 방진 먼지로부터도 자유로운 폰인데. 그리고 나는 사무직이잖아요.
그 먼지가 많은 곳에서 환경이 아닌데.
있는 것도 아니고 현장 근무나 이런 것도 아니잖아요.
아, 그러니까 근데 그게 틈이 있었다는 거예요. 먼지가 들어갔다는 건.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그게 방수방진 기능이 전혀 없다고, 그럼 그거는 기계 결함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일 년도 안 된 폰인데 육 개월 정도밖에 안 쓴 폰인데. 그 내가 뽑기를 잘못했나 봐요. 그냥 이러고 말았는데 여러분,
나는 그렇게 안 하지.
그렇죠. 비포장님 성격에는 그렇게 안 하지.
이거는 명백한 결함이니까 무상수리를 해주셔야죠. 이거는 방수방진 기능이 있다고 해서 울트라를 샀는데 전혀 그 내가 깊숙이 엄청 막, 막 몇 미터에다가 막 빠뜨린 것도 아니고 잠깐 넣었다 빤 이거가 안 되면은 무슨 방수야 이게. 그리고 뭐 먼지도 많이 껴있어? 이건 말도 안 되지.
기사님 말씀으로는 방수 방진 폰이라고 해도 안심하면 안 되고 생활 방수 정도밖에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생활방 어느 어디까지가 생활방수입니까?
그러니까요. 아무튼 여러분, 방수 방진 폰이라고 해가지고 절대 맹신하지만 안 되고 경각심을 가져야겠더라고요.
아니 근데 나는 이 대목에서 진짜 이거는 항의해야 됩니다. 왜냐면 방수방진 기, 기능이 있는데 지금 기능이 전혀 전혀 안 된 거잖아요. 요 정도면은 이거는 무상수리 해야 됩니다.
제가 아는 분은 심지어 세탁기에 넣고 돌렸는데도 괜찮다는 분이 있어요. 그럼 오, 삼성폰 대단하네 이러는데, 저는 이번에 몰라 내 폰이 조금 약하게 된 폰을 뽑아서 그런지 몰라도
아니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이거는 그건 약하게가 아니라 이거는 기능의 결함에 들어가지. 왜냐면 방수 방진 기능이 있는데 방수와 방진 기능이 전혀 먼지 껴있고 물 들어가고.
마무리합시다. S 이십오 울트라 방수 방진이라고 해도 여러분 경각심을 가지고 그냥 뭐 빗물에 잠깐 이렇게 한, 한 정도나 되지, 그렇게 물에 들어갔다 나오면은 저의 경우처럼 여기에 습기가 차가지고 사진 찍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음,
그리고 그 물이 퍼져가지고 메인보드도 이상이 있을, 다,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듣고 왔습니다.
저는 싸워서 이겨서 무상수리.
여러분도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진짜 아니, 아니라고 봅니다.
예.
이거는 삼성 각성해야 됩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